총력 투쟁을 해 나가기로 했습니다. 국민들에게 문재인 정권의 폭거를 알려드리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.
나라 망친 위선정권, 문정권은 각성하라!
이 개탄스러운 나라, 여러분 문재인 정권에게 책임지라고 외쳐야 되지 않겠습니까?
국민을 생각하지 않는 정부, 우리가 인정할 수 있습니까? 우리의 청년들의 가슴을 후벼파는 정부, 우리가 인정할 수 있습니까? 그렇죠. 이제는 그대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.
뭐 하는 거야 이게? 장난도 아니고 이거 뭐 탄핵 자유한국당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당직자들 그 당 사무실에 앉아서 하고 말아. 탄핵 자유한국당 민주당 이중대노를 그만하고 여기 학생들 있는데 다 모여서 겨우 겨우 한 시간도 못하고 이렇게 헤어지냐? 자유한국당 탄핵 의원들 사죄부터 해! 아, 조용해요. 뭘 조용히 해? 나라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.
예, 안녕하세요. 대표님. 어휴.
여기도 이대 출신이에요.
저 혹시 평소에 자유한국당 좋아하시는 편이에요?
그냥
네, 간단하게.
저는 조금 좋아하는 편.
아, 네.
우연히
그냥 지나가다가 예. 사진은 어떻게 찍으셨어요? <laughs> 어떻게 청년 중에서는 유일하게 사진 찍으신 것 같은데.
아, 그냥 네,
옆에서 구경하다가
구경하다가 의원님이 악수하자고 하셔서.
아, 옆에 계시는 다른 의원님이 얘기하셔서.
네,
네. 아, 네.
학생들 대표님하고 악수 한번
저는 죽기를 각오하고 이 정부의 싸움에 앞장서겠습니다. 여러분 같이 해 주시겠습니까? 우리 함께
조국 사퇴 서명 운동 받고 있습니다. 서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못한 우리 젊은 청년들 중에
각성하라!
각성하라! 각성하라! 각성하라! 그런데 비 이렇게 오는데 저지하고 막아내고 이겨내는데 힘을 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께 호소합니다. 우리 내년 선거에서 민심과 일치되는 국회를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. 그렇게 하실 수 있겠습니까?
네.